두 시에서 네 시 사이에 숫자 삼이 표시되는 시간이 총 몇 분인지 선생님과 같이 한번 풀어볼 텐데요. 우선 두 시부터 두 시 오십구 분까지와 세 시부터 네 시 사이에 숫자 삼이 표시되는 시간을 구해서 두 시간을 합해줄 건데요. 두 시부터 두 시 오십구 분까지 숫자 삼이 표시되는 시간은 그쵸, 그쵸, 그쵸. 선생님이 이렇게 계산해 봤더니 총 몇 분이다? 일 분이 몇 개 있어요? 일 분이? 그쵸? 다섯 개 있고요. 그리고 두 시 삼십 분부터 두 시 삼십구 분까지 십 분이 있죠. 총 다 해서 몇 분? 그렇지. 십오 분. 아, 두 시부터 두 시 오십구 분까지 숫자 삼이 표시되는 시간은 몇 분이다? 십오 분이다. 자, 그 다음 이제 세 시부터 네 시 사이에 숫자 삼이 표시되는 시간을 한번 생각해 볼 건데요. 우선 그쵸? 세 시. 그 다음 그쵸? 세 시 일 분. 그 다음이요? 그치? 세 시 이 분. 그쵸, 그쵸. 쭉 다 해서 몇 분까지? 그치, 그치. 세 시 오십구 분까지. 아, 그러니까 총 다 해서 세 시에서 네 시 사이에 숫자 삼이 표시되는 시간은 총 몇 분이다? 그쵸, 육십 분이다. 그렇다면 아까 구한 십오 분과 어, 아까 구한 십오 분과 또 육십 분을 합해주면 정답을 구할 수 있겠다. 십오 분과 육십 분 합하면 몇 분? 그쵸, 그쵸. 맞아. 칠십오 분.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정답은 칠십오 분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